민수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레위 자손을 가족별, 가문별로 등록시켜라. 그들 가운데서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는 모두 등록시켜라. 모세는 주님의 명을 따라 지시받은 대로 그들을 등록시켰다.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이다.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가문별로는 립니와 시므이이다. 고핫의 아들들은 가문별로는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다. 므라리의 아들들은 가문별로는 마흘리와 무시이다. 레위의 가족들을 가문별로 들어보면 다음과 같다. 게르손에게서는 립니 자손 가족과 시므이 자손 가족이 나왔다. 이들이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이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를 등록시키니 모두 칠천오백 명이었다. 게르손 자손의 가족들은 성막 뒤 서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었다. 게르손 자손 가문의 원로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이다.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어귀에 치는 휘장과 뜰의 휘장과 성막과 그 가운데 제단을 둘러싼 뜰의 어귀에 치는 휘장과 이 모든 것에 쓰는 여러 가지 줄들을 보살피는 것이다. 고핫에게서는 아므람 자손 가족과 이스할 자손 가족과 헤브론 자손 가족과 웃시엘 자손 가족이 나왔다. 이들이 고핫 자손의 가족들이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의 수는 모두 팔천육백 명이다. 이들은 성소의 일을 맡았다. 고핫 자손의 가족들은 성막의 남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었다. 고핫 가문 가족의 원로는 웃시엘의 아들 엘리사반이다. 그들의 임무는 법궤와 상과 등잔대와 제단들과 제사 드릴 때에 쓰는 거룩한 도구들과 휘장과 이것들에 관련된 모든 예식을 보살피는 것이다.
레위 사람의 최고 원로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고 그는 성소의 일을 맡은 이들을 감독하는 책임을 맡았다. 므라리에게서는 마흘리 자손 가족과 무시 자손 가족이 나왔다. 이들이 므라리의 가족들이다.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를 등록시키니 모두 육천이백 명이다. 므라리 자손 가문의 원로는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이다. 그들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었다. 므라리 자손에게 부여된 임무는 성막의 널빤지들과 가로다지들과 기둥들과 밑받침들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와 이것들에 관련된 모든 예식을 보살피는 것이다. 이 밖에도 뜰 둘레에 세우는 기둥들과 밑받침들과 말뚝들과 여러 가지 줄들을 보살피는 일이 있다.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은 성막 앞, 곧 회막 정면, 해 뜨는 동쪽에 진을 치게 되어 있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대신하여 성소에서 직무를 맡은 이들이다. 여느 사람이 가까이 갔다가는 죽었다. 등록된 모든 레위 사람, 곧 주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모세와 아론이 가족별로 등록시킨 사람들은 태어난 지 한 달이 넘은 남자들인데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다. 아멘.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교회의 모습을 보면 모두가 다 다른 직책과 직분을 맡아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사역자라고 불리는 목사님이나 전도사님들을 보면 어, 주로 설교 준비를 하시거나 또 심방을 준비하시거나 또 심방을 가기도 하고 어, 또 교회 전반적인 일들을 돌보는 역할을 하고 계시죠. 뭐 물론 요즘은 이중직이라고 해서 목사님이나 전도사님들도 상황에 따라 다른 직업을 갖는 것이 흔해졌습니다. 또 재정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오히려 직업을 갖고 목회를 하는 것이 성도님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한다는 생각에 따라서 여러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지만 일단 사역자들은 목양과 목회라는 이 사명이 가장 우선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목사 이외에 뭐 다른 직업을 갖고 돈을 벌지 않는 것, 그러니까 사회에 뛰어들어가서 다른 성도님들, 성도님들처럼 일하지 않는 것이 이상하지 않다는 것이죠. 왜요? 사역자들, 사역자의 일차적인 삶의 자리가 교회이고 목회이고 성도를 목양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목사님에게 왜 우리처럼 똑같이 사회생활을 하지 않고 돈을 벌지 않으십니까? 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성도님들을 조금 어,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죠. 어, 오히려 성도님들은 목사님들이나 사역자들이 자신들의 맡겨진 어떤 그 사역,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않을 때, 또 그런 일들에 게으르고 또 영혼을 돌보는 이들에 게으를 때 마음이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사역자들에게 바라는 것은 어, 교회의 어, 칠이나 어떤 영혼들을 돌보는 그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길 원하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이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성경이 지금의 어떤 사역자들의 시초가 되는 말씀이라고도 생각이 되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사역자와 같은 역할을 했던 어, 지파가 있었습니다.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지파를 굉장히 엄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전쟁에 나가는 군인의 수에도 세지 않으셨고 이들에게는 다른 어떤 일도 주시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일만을 허락하셨어요. 다른 지파들이 하는 일도 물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었죠. 그러나 레위인들은 성막의 기구들을 관리하고 제사를 주관하고 또 성막을 운반하는 일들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직 레위인들만이 이 성막에 출입이 가능하였죠. 이 말씀이 오늘 본문에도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을 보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생후 일 개월 이상 된 레위 자손을 계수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전쟁에 나갈 육십만 명을 계수할 때는 어떠한 기준이 있었죠? 스무 살 이상 싸울 만한 자들을 대상으로 계수하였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을 계수할 때는 싸울 만한이라는 전제도 없고 스무 살이 아니라 일 개월 이상이라는 다소 조금 황당한 기준이 주어집니다. 이러한 기준으로 레위인이 계수된 이유는 레위인은 전쟁에 나갈 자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에 따라 할례라는 공적인 의식을 마친, 즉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모든 남자들을 파악한 것이죠. 그러나 레위인이라고 해서 모두가 똑같은 임무를 맡은 것은 아닙니다. 교회의 모습처럼 말입니다. 말씀해보면 게르손, 고핫, 므라리 자손들이 나옵니다. 모두 레위의 아들들이었는데요. 이 레위 아들들의 이 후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각자 다른 역할을 부여하십니다. 어, 게르손 자손은 서쪽에 진을 치고 성막의 덮개와 회막문 등 주로 바깥 부분에 어, 기구를 관리하고 운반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고핫 자손은 어, 레위의 둘째 자손들이었지만 조금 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바로 성막 남쪽에 진을 치고 증거궤와 제단을 비롯해서 성소에 쓰는 기구와 휘장을 관리하는 일이었습니다. 므라리 자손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치고 성막의 널판과 그에 따르는 기구, 또 뜰 사방의 기둥과 그에 따르는 기구들을 관리하게 하셨습니다.
이들은 모두 주어진 역할에 따라 성막을 봉사하고 또 협력하여 자신들이 맡은 사명과 직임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이러한 레위인들의 헌신과 수고를 통하여서 또 이스라엘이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행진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전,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이끌었던 모세와 아론은 어떤 지파의 사람들이었을까요? 모세와 아론 역시 레위 지파의 후손입니다. 레위의 둘째 아들 고핫에게는 아므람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요. 이 아므람이 바로 모세와 아론의 아버지입니다. 이렇게 레위 지파들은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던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일을 맡기실 때 선택하시고 구별하십니다. 군사로 나아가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지킬 자들로 선택하신 자들이 있고, 레위 자손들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보호하고 지키며 또 이끌 자들을 선택하시기도 합니다. 군사들로 나아간 지파들, 또 그 군사의 지파의 어떤 리더를 감당하고 있던 자들은 이 레위 지파의 수고와 헌신을 인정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성막 가까이에서 때로는 자신들보다 수고하지 않고 또 맨날 저렇게 앉아서 기도하고 그릇을 닦고 어떤 성막을 이렇게 수선하고 그런 일들을 좀 작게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레위 지파가 없었다면 이스라엘은 행진할 수 없었을 겁니다. 아무리 다른 지파들이 외부의 침입을 막고 또 이스라엘을 보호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전쟁에 지쳐 돌아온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마음을 살피는 자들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모셔진 그 성막이 온전히 관리되지 않고 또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고 예배하는 자들이 없었다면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지도할 리더자가 필요했습니다. 이들을 어떤 군사적으로 지휘하고 또 이끌어줄 리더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이들을 관리하고 또 이들을 섬길 자들도 필요했다는 것이죠. 어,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행군 속에서 가장 주목하고 또 이들이 정말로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를 보아야 했던 지파가 레위 지파였을지도 모릅니다. 레위 지파에게 주어진 그 사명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어떤 정체성을 드러내는 일이었고, 또 레위인들이 각자가 맡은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별하고 이해하여 온전히 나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의 모습도 이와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어, 서로 다른 직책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선포하는 자로, 누군가는 뒤에서 섬기는 자로, 또 누군가는 보여지는 곳에서 이끄는 자로.
그러나 그 모든 직책과 직분은 하나님의 구별하심에 따라 정해진 자리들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어떤 자리가 쉬워 보이고 힘들지 않아 보일지라도 어느 자리도 소중하지 않은 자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사명도 불필요한 사명이 없다는 것이죠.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교회는 하나의 모습으로 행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맡은 사명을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맡고 있는 사명, 또 여러 지체들이 맡고 있는 그 사명을 함께 생각해 봅시다. 혹시 여러분 안에 다른 지체의 사명을 놓고 시기하거나 불평한 모습은 없었습니까? 또 특별히 교회 리더들과 또 사역자들의 모습을 보며 그들의 삶을 평가하고 있지 않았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직책과 직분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맡기신 일이라 할 때 특별히 사역자들에게 맡긴 사명은 교회를 돌보고 영혼을 돌보는 영적 리더자의 사명을 부여받은 자리입니다. 선택과 집중이라는 말처럼 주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에게는 교회의 일이 가장 우선된 일입니다. 그렇게 그들의 삶의 모습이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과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세상 앞에 여러분들보다 치열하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 매일 책상에 앉아 성경을 들여다보고 또 기도하는 그 모습들이 쉬워 보이고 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사역자분들이 하시는 일들이 대부분이 뭡니까? 지체들을 만나서 밥을 먹고 어, 또 차를 마시며 교제하며 또 그들의 마음을 듣고 또 기도의 제목을 듣는 또 그런 심방이 또 주로 이루지 않습니까? 어, 그런 일들이 아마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쉬워 보이고 되게 편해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일들은 결코 쉬운 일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또 여러분들의 믿음을 위해 기도하고 어, 또 말씀을 준비하며 여러분들에게 전함으로 여러분들의 또 그것을 통해서 어, 세상에 담대히 나아가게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어찌 쉬울 수 있겠습니까? 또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이야기를 듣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 그 모든 일들이 어떻게 쉬울 수 있겠어요? 여러분, 이러한 모든 일들은요, 마치 시험의 결과가 눈에 보여, 보여집니다. 교회 안의 영적인 흐름으로 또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 평가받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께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그러니 여러분, 교회 안의 영적 질서와 또 모든 사명의 자리를 평가하고 있다면 그 마음을 내려놓으시길 원합니다. 그 모든 사명의 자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고 그 각자의 사명이 온전히 감당되어질 때 교회는 교회의 모습으로 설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사들과 성막을 지키는 자들, 또 섬김을 받는 자들로 나뉘었지만 그 모두가 이스라엘 백성으로 불린 것처럼 말입니다.
이런 감각이 우리에게 있길 소망하고, 그래 더욱 아름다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 세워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섬기는 그 리더들과 사역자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하는 자들이 되기를 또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레위 지파의 모습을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날 사역자와 같은 일을 감당했던 지파가 레위 지파였습니다. 이들은 비록 전쟁에 나가 싸우지 않고 성막을 지키며 섬기는 일을 하였으나 이들의 사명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어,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너무나도 중요한 사명이었습니다. 주님, 오늘날도 교회 안에 서로 다른 직책과 직분들이 있습니다. 모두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입니다. 우리가 그 모든 섬김의 일들을 평가하지 않게 하시고 시기하거나 불평하는 일이 없이 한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말씀을 선포하고 영혼을 돌보는 목사님과 또 사역자들의 삶과 사역을 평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사역자들을 통해 교회의 질서를 세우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청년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각자가 교회로 온전히 서게 하시고 또 각자가 맡은 그 삶의 자리와 사명들을 소홀히 하지 않고 또 비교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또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